이천이십사 년 호주 바다 한가운데서 십칠만 톤급 배 한 척이 완전히 멈춰섰습니다. 전원이 끊긴 이 배는 스스로 움직일 수 없었고 예인선에 묶여 끌려가야 했습니다. 문제는 이 배가 실은 화물이 영하 백육십삼 도의 액화 천연가스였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 배가 중국산이었다는 사실입니다. 단 한 척의 사고였지만 파장은 전 세계 조선업계를 뒤흔들었습니다. 호주는 즉시 같은 종류의 중국산 배들에 대해 입항 제한 조치를 내렸습니다. 일본과 유럽도 중국산 엘엔지선에 대한 검사를 대폭 강화했습니다. 그 결과 이천이십오 년 엘엔지선 발주 십육 척을 한국이 전량 수주했습니다. 중국은 칠 퍼센트 싸고 두 배 빨랐지만 안전을 입증하지 못했습니다. 한국 조선소들은 삼십 년간 오백 척 이상을 사고 없이 만들어온 기술력으로 신뢰를 증명했습니다. 결국 글로벌 시장이 선택한 것은 가격이 아니라 안전이었습니다. 배 한 척의 사고가 조선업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은 순간입니다.